뭐야? 왜 이렇게 또 술 많이 마셨어? 응? 또 부장님이 오빠한테만 그래? 하, 연말에 이게 뭐야? 아니, 어? 기안서랑 자료 발표도 다 오빠 보고 시켜놓고 연말 술자리도 오빠랑 같이 보내? 부장님 너무하시네. 아, 진짜 속상해. 왜 오빠한테만 그래? 음, 거래처 사장님 접대도 또 오빠 보고 하라 그랬지. 아, 그 부장님은 맨날 오빠가 잘한 거는 다 자기가 했다고 다 사장님한테 보고 올리고, 응? 어? 오빠가 좀만 실수해도 그건 다 자기 밑에 사람이 그런 거라 그러고 진짜 사람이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한다 진짜. 아, 물론 사회생활이란 게 다 그런 거 알지만 그래도 인간적으로 너무하잖아. 그래놓고 연말에 또 자기 술 접대까지 시켜? 아, 인성 진짜. 속상해서 그러지. 우리 오빠 속도 안 좋은데 맨날 술 마시니까 걱정되는데. 내 맘도 몰라주고 오빠 미워. 그래서 부장님이야, 나야? <laughs> 당연히 이런 질문 하지. 맨날 부장님, 부장님 그러니까. 아휴, 옆에 팀 부장님은 되게 좋으신 분이라며. 밥도 잘 사주고, 무리하게 야근도 안 시키고. 아니, 그 부장님 진짜. 하, 오빠네 부장님은 맨날 쓸데없이 불러가지고, 어? 자기 기분 안 좋으면 훈기시키고. 그 부장님 맛집 기준이, 어? 약간 허름하고, 어? 약간 탁자에 물때 낀, 어? 그런 곳이 맛집이라고 맨날 데리고 간다며? 돈도 많이 버시는 분이 왜 그러냐? 어? 좀 잘 쓰지. 어차피 법인카드 쓰시면서, 어? 좀 맛있는 거 데려가시지. 맨날 무슨 허름하고 약간, 어? 시, 그 직원분이 좀 불친절한 그런 곳이 맛집이라고 데려간다며.
맛이라도 있으면 다행이지. 오빠만 맨날 고생하고. 아휴, 오빠도 밑에 사람들 보기 눈치 보이겠다, 그치? 맨날 이게 뭐야. 괜찮아? 꿀물 타줄까? 아니, 맨날 오빠만 고생해서 난 너무 걱정돼. 니, 그랬어? 아이고, 우리 오빠 오늘도 고생 되게 많았네. 이상한 부장님한테 접대나 한다고. 에휴, 맨날 어? 내 성격 받아준다고 또 많이 힘들어하는데 회사 부장님까지. 에이구, 대한민국 남자들은 정말 힘들다, 그치? <laughs> 고마워, 오빠. 내가 항상 고마워하는 거 알지? 그 부장님은 오빠한테 고맙단 말 안 해도 나는 한다고. 내가 오빠 얼마나 좋아하는데. 그니까 좀만 힘내자, 응? 아휴, 그 부장님도 알아야 될 텐데. 이번에 진급평가 좀 잘 해줘야 될 텐데. 맨날 오빠한테만 이게 뭐야. 불쌍해, 우리 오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잘했어. 에휴, 주말에 부장님 부르면 또 가야 되는데. 우리 오빠 안쓰러워 죽겠다, 내가. 그래도 나보고 맨날 힘내주고 고마워. 오빠 최고! 오빠 짱! <laughs> 아이고, 우리 오빠 그랬어요? 응, 부장님이 괴롭혔어? 어이구, 우리 부장님 나쁘다, 그치? 부장님 퇴치해줄까, 내가? <laughs> 부장님 차 어딨어? 내가 그 차 바퀴를 그냥 아주 펑크를 네, 네, 네 개 다 대버려줄게, 진짜. 아, 아이고, 우리 오빠만 맨날 고생하고 이게 뭐야. 그만큼 성과도 있었으면 좋을 텐데. 하여튼 세상에 이상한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오빠같이 멀쩡한 사람들이 고생이 많아요. 음. 대신 나는 우리 오빠 어? 허름하고 물때 끼고 그런 식당 아니고 맛있는 거 많이 해줄게, 내가. 응? 또 내가 또 한 요리 하잖아. 어때? 좀 끌려? 어? 나 데리고 살 생각하니까 막 두근두근하지 않아? 어? <laughs> 아니야? 아, 왜? 표정이 그게 뭐야? <laughs> <laughs> 내가 맛있는 거 많이 해준다니까. 응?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 표정 풀어라. 아, 진짜. 언제는 내 요리가 제일 맛있다며. 뭘 사 먹어. <laughs> 그치? 내가 해준 게 제일 맛있지? 제일 좋지? 알고 있거든. 에휴. 에휴, 그 부장님은 다른 부서로 발령 안 나나? 우리 오빠 불쌍하게. 내가 빌어줄게. 그 부장님은 더 자기보다 어려운 상사가 있는 부서로 내년에 발령이 날 거야. 내가 진짜 맨날 맨날 빌어줄게. 우리 오빠 그만 괴롭히고, 응? 우리 오빠한테 좋은 부장님, 좋은 윗사람 만나게 해주세요 하고. 진짜 내가 느끼는 건데 사람을 잘 만나야 되거든. 회사든 어디든. 그래야 나도 크고 그 팀이나 회사도 더 잘 크는 건데. 아휴, 이렇게 쉬운 걸 또 몰라요, 윗사람들은. 그저 자기만 살겠다고. 밑에 있는 응? 불쌍한 부하 직원들이나 괴롭히고. 성과도 없고. 아휴, 그거 알아? 회의가 많은 팀이 제일 일 못하는 거? 회의만 죽도록 죽도록 그렇게 많이 하는데 일 성과는 하나도 없다는 거. 왜냐? 회의한다고 일할 시간이 없어요. 그게 오빠 팀이지? <laughs> 그러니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야. 회의만 죽도록 하면 뭐해. 어? 그 회의가 무엇을 위한 회의냐고. 그냥 부장님 기분 풀어주는 회의잖아. 그러니까 문제지. 그러면서 실적 안 나온다고 쪼기는 팁 다 좋아요. 아휴, 그러니 우리 오빠 얼굴 이렇게 헬쑥하지. 우리 나만 아나 진짜. 불쌍해 죽겠다. 이응, 맴아포, 으, 맴짓. <laughs> 진짜 좀만 힘내자 오빠. 내년엔 오빠가 더욱더 빛을 발할 수 있는 그런 곳에 가게 될 거야. 응? 알았지? 내가 오빠 맨날 많이 응원하니까 오빠 더 잘 될 거야.
내년을 위해서 좀만 참자. 그 부장님도 언제까지나 자기 혼자 백년해로 할 수 없어. 그니까 오빠 힘내자. 내가 옆에 있으니까 같이 힘내고, 어, 내년엔 진급하자! 아차 화이팅! 알았지? 내가 항상 많이 응원할게. 화이팅!